61페이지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제가 오늘 발표하는 발표문에서 제일 크게 문제로 착안한 것은 공유지의 역설이라는 부분입니다. 뭐 공유지가 n분의 1의 소유권, 또 n분의 1의 향유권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기본소득의 원천이 될 수 있다는 것은 계속 이제 아까 강남훈 선생님 발표에서도 그런 개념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고요. 그러니까 일반 조세만이 아니라 공유지에서 나오는 수익을 통해서 기본소득의 재원이 점차 많이 확보되면은 기본소득과 정의의 원칙이 일치돼서 그 정당성이 최대한 확보되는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나아가게 되는데, 그래서 공유지의 확대를 기본소득을 주장하는 사람 중에도 그렇고 공유운동을 하는 사람들 중에도 그렇고 많이 확대할 것을 주장들을 하는데, 그것이 갖고 있는 역설이 이제 크게 있습니다. 자료지 61페이지 밑에서 일곱째 줄 정도 보시면 공유지의 역설이라고 제가 정식한 부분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했는데도 조금 해가지고 좀 흐리긴 합니다만은, 여기가 영동대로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현대자동차 부지죠. 옛날에 한전부지였는데 현대자동차 그룹에서 10조 원을 넘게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 현대자동차 부지에, 새로 산 부지에 105층짜리 이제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를 짓기로 서울시로부터 사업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현대자동차 그룹에서는 이 105층을 원래 못 짓게 돼 있는 곳인데 이 토지의 용도 변경을 통해서 105층까지 이제 짓도록 서울시에서 허가를 해주는 대가로 현대자동차 그룹에서는 1조 7,400억 정도를 공공기여금으로 내기로 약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 낸 건 아니고요. 이제 사업이 시작되면은 매년 얼마씩 내겠죠. 사업이 약 4년 정도 안에 빨리 끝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된다면 매년 뭐 4천억에서 5천억 정도를 아마 내게 될 텐데 4개년 동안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게 일종의 공유 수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공중권에 대해서 서울시의 공중권이니까 서울 시민들, 거주자들의 권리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현대자동차 그룹에서 일부 독점을 하면서 내놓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돈이 생기는 건데 그 돈을 어디다 쓸 것이냐 하는 문제하고 관련해서 공유지의 역설에 해당하는 부분이 생겨나게 됩니다. 아까 서울시장님이 이렇게 잠깐이라도 이 얘기를 들으셨으면 좀 좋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만은 <laughs> 박원순 서울시장께서는 어떻게 이걸 쓰겠다고 하시냐면은 여기 영동대로를 지하 4, 5층 정도로 개발을 하게 됩니다. GTX 역사도 만들고 그 역에서 곧바로 현대자동차 본사 건물로 이렇게 통하게 되는 통로도 만들고 여러 가지 도로도 지하화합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여기는 공원화될 가능성이 이제 점점 커지게 될 텐데, 아니면 차도는 최소화되고 녹지로 바뀌거나 등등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크고요. 더불어서 그것만이 아니라 여기 올림픽대로죠. 여기를 여기까지 지하화하는 데 쓰겠다고 했습니다. 이분에 대해서 강남구청에서는 서울시하고 지금 법정투쟁을 했는데 서울시가 이겼어요. 강남구청의 요청은 강남구에서 나온 공공기여금이니까 강남구 안에서 다 써라 라는 주장이고, 서울시장은 여기가 이제 송파구 아닙니까? 송파구까지 넓혀서 쓰겠다 하는 게 이제 법적인 다툼의 대상입니다. 어쨌든 공공기여금 1조 7천억이 넘는 돈이 전부 이제 서울시 두 가지 문제죠. 그 공유지가 생긴 부분이 다시 그 공유지에 재원을 댄 그쪽에 인프라를 개발하고 또 그 인근 지역에 사는 땅 부자들에게 횡재를 주는 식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유지가 많아진다, 그 공공기여금이 많아진다라는 것은 결코 그 자체로는 그 서울의 거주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이제 주권자들한테 이득이 되지 못할 수도 있다. 아니면 최소한의 이득만 돌아가고 제일 큰 몫은 땅 부자들이 결국 횡재를 하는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다. 이거는 우리가 서울숲 공원화 사업에서도 마찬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서울숲을 공원화하면서 그 인근에 있는 땅 부자들은 연립주택 한 25평 정도 되는 게 그 인근에 있으면 10억 정도 됩니다. 옛날에 2억도 안 되던 그 연립주택, 허름한 연립주택이 10억 정도로 되면서 이제 그 주인은 횡재를 하고 거기에 이제 투기꾼들은 몇 채씩을 가지고 있죠, 당연히. 이런 식으로 서울숲 공원도 일종의 공유지라고 할 수 있는데 공유지가 생겨나면서 이상하게 거기에 사는 세 사는 사람들도 얼핏 보면 이득을 보는 것 같지만 전세나 월세가 이제 폭등하기 때문에 결국은 그 이득은 땅 주인한테 다 돌아가는 게 이게 바로 공유지의 역설입니다. 공유지가 확대될수록 사유지가 강건하게 존재하는 한 그 인근 사유지를 가진 사람들이 이익을 다 독차지하게 되면서 부의 양극화, 자산의 양극화는 훨씬 더 심해진다. 한국 사회에서 아까 강남훈 선생님 그 발표 중에도 나왔지만 소득의 불평등도보다는 자산의 불평등 또는 토지 자산의 불평, 부동산의 불평등은 훨씬 심한 이유가 그 한 큰 이유가 이 공유지의 역설 때문에 생겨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 공유지의 역설을 해결할 방안이 뭐냐? 또는 기본소득이 이 공유지의 원리와 결부돼서 어떤 식으로 재원을 마련하고 우리가 그 권리 주장을 할 것이냐, 기본소득의 재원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서울시 재정뿐만 아니라 정부 예산을 지금 이제 공부하고 있는데 아직 완결이 안 돼서 여기 발표에 충분히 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기존 그 정부 예산이나 서울시 예산 수입 중에서 일반 그 세 수입 중에서도 공유지의 수익이 상당히 있고 세외 수입 중에서도 공유지의 수익이 상당히 있습니다. 이 공유지에서 나오는 수익을 과연 누가 쓰느냐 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누가 처분권을 갖느냐. 당연히 지금 대한민국 정부나 서울시 정부에서는 그 최종적으로는 이제 대통령이 그 처분권을 갖고 또 서울시장이 처분권을 갖는 겁니다. 그래서 공유지의 역설의 문제를 해결하는 한 방법은 일단 공공권과 공공의 개념과 공유의 개념을 확실하게 구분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공공기여금이 그야말로 공공자가 들어가죠. 이게 서울시장한테 알아서 쓰시오 하고 딱 내는 돈이거든요. 공공이라는 것은 결국 그 모두 서울시민 모두의 돈 같지만은 그것이 아니라 서울시장이 결국 최종 처분권을 갖게 되는 형태가 되는데 이 처분이 서울시장께서 의도하지 않았겠지만 올림픽대로가 지상에 있어갖고 뭐 많이 환경적으로도 문제가 있고 여기 이제 한강 공원 쪽에도 이용도가 떨어지는 문제가 있으니까 도로를 지하로 집어넣고 여기를 공원화해서 시민들의 접근성을 높이겠다. 이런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는 부지불식간에 이 강남의 송파구의 땅 부자들을 더 뭐 아파트 가격이 그게 지하화되면 얼마나 뛸까요? 이게 자기네 집 이 강남 강변에 공원이 올림픽 도로가 없어 지하로 묻어 들어가면서 공원이 되는데 집값이 그 자체만으로도 최소한 2억 가까이 뛸 거라고 생각됩니다. 여기 한 5,000세대가 있고요. 잠실 엘스고 여기는 잠실 리센트 지역이고 여기는 최근에 이제 재건축 허가를 해주느냐 마느냐 이제 신문에서도 논란이 많이 되는 잠실 주공 5단지입니다. 현재 3,900세대인데 약 6,000세대가 넘는 대단지로 이제 탈바꿈할 예정인데 아직 허가난 상태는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 공유지가 공공의 권리로 또는 지자체의 장이나 대통령의 처분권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현재 시스템에서는 결국 공유지에서 나오는 수익이 공유지에서 수익을 뽑아내는 것 자체가 문제 그 자체만으로 그게 확대되는 것만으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빈부격차를 늘리고 그 사용은 일부 부자들에게 독점되고 가난한 사람들은 낸 거는 있지만 결국 받는 거는 없게 되는 이런 문제가 이제 역설이 생겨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처분권에 대해서 확실하게 공유의 권리를 기본소득 운동하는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주장할 필요가 있다. 그 공유의 수익은 n분의 1로 가져오는 걸 원칙으로 하고 그게 현물이 됐건 현금이 됐건 그런 쪽에만 쓰일 수 있도록 헌법의 차원에서부터 지금 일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토지 공개념 이런 것들이 있는데 토지 공개념에서도 지금 법 조항이 어떻게 돼 있냐면 개발 이익이 생길 경우에 개발 부담금을 공공에 납부하게 되는 이런 정도만 있지 그걸 어디다 쓰느냐가 명확히 그리고 누가 쓰느냐가 명확히 제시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당연히 이제 거기서 나온 수익금이 뭐 4대강 개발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정부 예산으로 쓰이면서 부자를 더 부자로 만들어주게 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쓰이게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공유의 수익은 모두에게 돌아가도록 해당하는 당사자 모두에게 돌아가도록 하는 부분을 명확하게 법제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거와 관련해서 이제 올해 말로 일몰이 되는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 제도가 있습니다. 2006년도에 만들어진 제도인데 재건축 단지가 재개발할 때 보통 최종적으로는 이 인허가는 이제 서울의 경우는 광역 지자체인 서울시에서 해주게 돼 있습니다. 도시계획위원회를 이렇게 경유해서. 근데 이제 서울시장의 뜻이 상당히 방영이 당연히 될 수밖에 없죠. 그렇게 되는데 이게 올해 말로 그 일몰이 됩니다. 그리고 내년 초부터는 그 유예기간이 끝나게 되는데 국회에서 이 유예기간을 다시 연장하게 되면은 또 이제 이 법은 집행이 안 되게 됩니다. 그 법의 내용은 자료집에 67페이지 주 18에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재건축 초과이익이 생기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용적률을 상향해 주기 때문에 재건축 초과이익이 반드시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즉 층을 법적으로 지금 15층까지 잠실 주공 5단지 같은 경우에 예를 든다면 뭐 10몇 층까지만 그때 당시는 짓게 돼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을 못 짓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이 층고 상향이 35층까지로 늘어나 있고 잠실 주공 5단지에 여기가 그 롯데타워, 롯데월드타워에 이제 그 가까운 잠실 사거리지 않습니까? 요 인근은 그 50층까지 준 상업지역으로 해서 50층까지 이제 올릴 수 있도록 지금 법이 개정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고 한다면 잠실 주공 5단지는 옛날에는 15층까지밖에 지을 수 없었던 거를 35층까지 지을 수 있고 또 일부 부분은 몇 개의 동은 50층까지 지을 수 있으니까 당연히 그 지가가 굉장히 폭등하게 되고 그 조합원들은 지금 자체적으로 어마어마한 이익을 받습니다. 그 기대 이익 때문에 벌써 집값이 상당히 뛰어 있는 상태죠. 최근 2년 동안 약 2억에서 3억 정도가 올랐었는데 2년도 아닙니다. 한 1년 반 동안 3억 정도가 올랐었는데 저게 지금 허가가 잘 안 나고 있는 바람에 갑자기 2억이 뚝 떨어져서 1억 5천 정도가 뚝 떨어져서 지금은 1억 5천 정도를 최근 2년 동안 이득을 본, 아니 1년 반 동안 조합원들이 이득을 본 상태입니다. 그런데 일단은 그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공공이 받는 시스템은 기존에는 이제 기부채납이라는 게 있습니다. 공원을 누구나 쓸 수 있는 공원을 위해서 땅을 일부 내놓겠다. 이게 기부채납입니다. 그리고 이제 현대자동차처럼 공공기여금을 낼 수도 있어요. 근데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라는 것은 이 층고 상향을 해주면서 기부채납만으로 안 되고 그 이상의 이제 그 초과이익이 공중권을 그 땅주인들한테 몰아줌으로 인해서 생기기 때문에 재건축 초과이익이 반드시 생기게 되고 그거를 최대 50%까지 이제 그 국가가 환수해서 일부는 지자체에 주고 일부는 정부 예산을 쓰게 된 이 법입니다. 이 법이 이제 내년 초부터 시행이 될지 여부가 국회에서 다시 유예가 될지 여부가 지금 논쟁거리인 건데요. <clears throat> 일단 그 법의 내용을 뭐 거기 적은 데를 자세히 보시고 일단 아까 여기 잠실 주공 5단지의 경우 3,900세대가 넘는다고 했는데 이 이득이 난 시점은 준공 완료된 인가가 난 시점이에요. 그리고 시작은 10년 전 또는 그 재건축 조합 추진위원회가 인가를 받은 시점입니다. 이게 대충 평균적으로 10년 내외가 걸리는데 그 사이에 뭐 비용 빼고 정상적인 가격 상승분 빼고 초과 이익된 부분에 대해서만 이제 세금을 내게 돼 있어요. 그 중에서도 뭐 1억 1천 초과되는 부분은 50%의 세금을, 아니 세금이 아니죠. 그 재건축 초과 이익금을 이제 내게 돼 있는 거고 그 이하에 대해서 이제 세율이 좀 떨어지는데 대충 얼추 계산을 했더니 잠실 주공 5단지의 경우는 한 가구당, 한 세대당 재건축 초과 이익금으로 지금의 시세대로 했을 때 낼 수밖에 없는 부분이 1억에서 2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지가에 따라 약간 달라지겠지만 지금 최소한 1억은 넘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한 세대당 1억 원으로 본다면 3,900세대니까 3,900억 원입니다. 저거를 이제 재건축 사업이 다 끝난 다음에 약 3, 4년 후에 이제 완공, 준공 완료가 되고, 준공 승인이 난 다음에 한꺼번에 내게 돼 있는 거긴 합니다. 근데 강남에 이런 대단지가 지금 수십 개가 있습니다. 강남, 송파, 그리고 이제 그 서초구 등등 해서 반포의 경우도 많고 압구정도 이제 그게 걸려 있는데 지금 부자들이 재건축 초과이익 한수 전에 이제 조합 사업 이게 사업 승인이 나면 그리고 진행이 돼서 이제 어느 정도 집을 비워주고 이제 사업 관리 처분까지 되면 그러면 이거를 피할 수 있거든요. 올해 말까지 일몰되니까 빨리 막 서두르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여기서 생기는 이익은 공중권을 역시 이제 그 재건축 조합 주인에게 몰아주는 셈이 되기 때문에 공중권에 대한 우리 그 공유의 개념을 아직 한국에서 제대로 법제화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약하게 있는데 공중권에 대한 소유권이 좀 발달되어 있는 곳이 미국이고 미국 중에서도 뉴욕시입니다. 옆에 건물이 5층이고 바로 또 그 옆에 건물은 이제 더 높은데 이 건물이 그냥 일직선으로 쭉 올라간 게 아니라 옆 건물의 그 공중을 이렇게 훼손하는 식으로 차지하는 식으로 건물이 이렇게 T자식으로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뉴욕시에서는. 그럼 여기는 이제 10층이니까 10층 이상에서는 그 옆 건물이 이렇게 툭 튀어나와서 자기네 공중에 이렇게 건물을 추가적으로 세울 수 있게 되는 건데 그걸 개인 땅 주인 간에 사고 팝니다.
공유권이 사유화되어 있어요. 땅 주인이 그냥 공유권을 자동적으로 갖게 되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미국이. 그게 이제 뉴욕시에서 이제 전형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한국의 경우는 아직 공유권의 개념이 공유다 사유다 이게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이참에 공유권을 공유화하고 거기서 나오는 수익을 기본소득의 재원으로 확보하는 이런 쪽의 운동을 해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랬을 때 공유권이라는 새로운 공유자산, 그것도 뭐 부동산 자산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새로운 개념을 확립할 수가 있고, 또 공유의 그 개념이 기본소득과 연결되는 부분을 보다 강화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두 가지 점을 통해서 단순히 그 공유지를 확대하는 것만이 아니라 공유지에서 나오는 수익이 확실히 기본소득으로 이렇게 재원으로 확립될 수 있도록 정부 예산과 그리고 지자체 예산에 좀 더 적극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그리고 이제 국민들이 진짜 주인이 되는 그런 체제를 빨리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